네, 삼국살 설명드리겠습니다. 삼국살은 <laughs> 주공이 한 명 있고 역적, 세작, 충신들 이렇게 인원별로 이렇게 나눠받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뭐 주공과 충신이 같은 팀, 그리고 역적들이 같은 팀, 그리고 세작 얘는 개인 플레이 하는 건데요. 그래서 게임의 목표는 주공과 충신은 주공이 살아남는 거. 그죠? 주공이 혼자 살아남는 거죠.
응?
맞죠?
아, 주고, 그러니까 그냥 얘 다 죽이면 되는 거야.
혼자 살아남아야 돼? 얘네 다 죽이는 거 아니야?
역적과 세작이 다 죽으면 되는 거죠.
아.
주공과 충신이 남고 다 죽이면 되는 거고, 역적은 목표가 딱 하나, 주공을 죽이는 거. 그리고 세작은 자기 빼고 다 죽여야 게임이 승리하게 됩니다.
네. 백이랑 비슷하네요.
세작이 두 명 있어도
이거 대놓고 뱅인데?
<laughs> 혼자 살아야 돼요. 뱅과 똑같죠.
네. 네.
그래서 게임은 그래서 시작하게 되면 뭐 초보는 주공은 이제 주공을 골라서 이제 섞어서 주공 공개, 나머지는 비공개 해서 진행하게 되고, 이제 플레이어마다 여기 보면은 삼국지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있어요.
주공은 공개. 나머지 비공개. 캐릭터.
그래서 이거를 3장씩 받고 하나를 골라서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공개하고 얘는 공개하게 되고, 위에 체력이 있죠?
맞네.
그러면 체력 카드 가져와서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오, 체력카드 따로 있어.
네, 그래서 이렇게 체력 달 때마다 가리시면 되고요. 인원에 따라서 주공이 체력이 플러스 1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사람 많을 때는 6인 이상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래서 게임할 때는 처음에 카드를 드로우하고, 아니다, 처음에
체력만큼 카드를 받고
시작하면 여기에 카드 중에 그런 게 있어요. 판정 카드들이 있는데 그거는 게임 시작할 때 여기서 판정해서 이 마크나 숫자에 따라서 뱅도 그러지 않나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 판정을 하고 그 다음에 카드를 쓰고 싶은 만큼 쓰시면 되는데 뱅이 아니라 살은 한 턴에 한 번밖에 못 써요.
살, 살, 뭐야 이게?
<laughs> 네, 살, 아, 얘는 섬, 살, 일단 살 이렇게 쓰시면 되고,
아, 섬.
아,
그리고 똑같이 장비를 하면 네, 방어 대신 그래서 살을 하게 되면 이제 체력을 1 깎게 되는데요. 살을 쓸 때 섬을 내면 막을 수 있어요. <laughs>
방어자는 섬을 쓰면 피할 수 있다.
네, 피할 수 있어요. 피하죠.
네.
이게 뭐야?
그래서 돌아가면서 하게 되고, 그래서 게임 아까 말씀드린 그 목표가 달성되면 네, 그때 게임 종료 조건 되면 게임 끝나게 되고요. 그래서 판정 카드가 뭐냐면 보시면은 이렇게 좀 가로로 돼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게 내 앞에 있으면은 여기 하트가 아닐 경우 뭘 받잖아요. 그래서 맨 위에 카드를 공개해서 하트죠? 그러면 이 효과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판정을 먼저 다 하고 액션은 하고 그래서 그리고 자기 턴이 종료될 때 내 체력보다 카드가 많으면 다 버리시고
네.
네, 이 카드
체력만큼만.
카드 두 장 받나요, 한 턴에?
버리는 기능은 없네요.
카드는 한 손에 2장을 받던 것 같네요. 네, 맞네요.
그다음에 게임 시작하기 전에도 체력만큼 카드를 받고 하겠죠?
아,
아, 자기 카드.
보안관부터, 아니, 주공부터 시작하고.
그건 아니고 처음에는 4장씩 받고 시작해요.
<laughs> 이거 왠지 처음 해보는 게임인데 알 것 같아.
아, 무조건 4장씩?
처음에는 4장씩 받고 시작하고 자기 턴이 되면 이 캐릭터 중에 여기 보시면 rulebook에 이렇게 있어요.
무조건 4장씩 받고 2장 받고.
단계가 있거든요. 이렇게 단계가 이렇게 1, 2, 3, 4, 5, 6, 6단계가 있는데 이 단계는 뭐냐면 이 캐릭터 능력을 보시면
아,
무슨 단계 때 뭐가 발동?
네, 무슨 단계를 쓴다. 그래서 그 단계 때 자기 능력을 쓰고 싶으면 쓰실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음.
끝.
끝!
수고하셨습니다.
<laughs>